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요, 바로 제이스코 홀딩스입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오늘 제가 영상 통해서 짚어드릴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팔월달, 구월달에 아주 중요한 시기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팔월, 구월 굉장히 중요하다 저 말씀을 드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보면 여러분들 지금 주식하시기 너무 어렵죠? 이건 왜 그러냐? 지수가 너무너무 어려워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종목보다는 하락하는 종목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올라가는 종목 수가 한 요 정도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빠지는 종목 수 있죠? 최근 한 일 주, 이 주 사이에 놓고 보면 올라가는 종목 수 한 요 정도다 그러면은 전체 시장 중에 빠진 종목이 한 이만큼이래요. 그러니까 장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런 시기에서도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런 가능성 있는 종목들이 나오거든요. 그럼 과연 어떤 재료로 왜 올라가려고 하는지 이런 거를 미리미리 공부를 해야 여러분들 계좌 지킬 수 있는, 우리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이스코홀딩스를 가지고 온 거고, 자, 제이스코홀딩스가 왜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지 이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결론부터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건 왜 그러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냐 하면, 지금 우리 주식이 어렵잖아요. 우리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극히 일부만 올라갑니다. 이차전지 지금 안 가죠. 이차전지 매매하시면 재미없죠. 갈 것처럼 하더니 또 빠지고 결국은 빠집니다. 그죠? 재미없는데, 제가 볼 때 지금 우리 시장에서 올라가는 테마주들 있죠? 테마주들 매매하기 좀 우리가 개인적으로 좀 쉽지가 않아요. 왜? 너무 널뛰기 이래서. 그러면 이차전지 말고 테마주 너무 급등 급락하는 거, 그죠? 이런 거 말고, 이미 막 꼭대기 저기 올라가 있는 거 말고요. 무난하게 매매할 수 있는 걸로 계속적으로 공부를 해서 파보면 저는 결국 어디로 가냐 하면 전 이거라고 봐요, 여러분들. 광물, 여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여러분 이건 거예요. 뭐냐 하면, 우리가 좀 최근에 강했던 초전도체 관련주도 여러분 이걸로 어떻게 수익 좀 보셨습니까? 수, 수익 많이 보셨나 아니면 손실 중이시나 모르겠어요. 고민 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시긴 할 텐데, 초전도체 관련주도 제가 이슈 될 때 첫째 날, 둘째 날부터 분석해서 다 올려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로 시세 무지하게 많이 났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초전도체는 우리가 매매하기가 어렵죠. 매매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거는 정말 급등의 상한가 아니면 하한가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거의. 그래서 어려운 거고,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테마주들, 뭐 초전도체 관련된 거 이후가 지금 나온 게 맥신, 그쵸?
맥신도 지금 뭐 상한가에 급등에 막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뒤늦게 잡는 거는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초입에 잡으면은 뭐 기회가 생기겠지만 우리 개인들 바쁘신 분들이라든지 초보자분들이 매매하기가 이 테마주들 있죠. 이슈 받고 가는 테마, 그죠? 이슈 있는 종목들이 너무 어려워요. 급등락 때문에. 그러면 요런 거를 우리가 좀 배제시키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마음 편히 기대감이 있고 지금 지수가 어려워도 해볼 만한 게 뭐 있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게 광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광물은 지금 매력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요런 종목도 이슈 받고 테마주로 해서 쭉 올라가는 초전도체, 그 다음에 뭐 맥신 이런 애들은 매력은 있죠, 올라갈 때. 근데 문제는 빠질 때 하한가 급락 빠지니까 문제지만 광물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 아, 요거는 상대적으로 이 초전도체나 맥신 이런 이슈 있는 테마주들보다는 좀 얌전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내용이 실체적인 내용들이 조금 더 있다고 보는 거죠. 그거는 뭐냐면 광물이 여러분들 보시면 섹터로만 놓고 보면 이차 전지라고 봐야겠죠. 그럼 우리가 이차 전지 중에 그동안에 대장주 역할을 했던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홀딩스, 금양 이런 애들이 지금 최근에 좀 쉬잖아요. 갈통말통하더니 결국은 좀 밀립니다. 그죠? 최근 한 달 동안 좀 밀리고 있는데 이차 전지 중에서도 섹터가 굉장히 많아요. 그죠? 너무너무 많습니다. 충전 쪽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 근데 여러분들 광물은 상대적으로 그동안에 앞단에서 시세를 이끌어주지 못했던 쪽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차 전지 대형주, 에코프로 이런 애들이 좀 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광물이 이제 좀 치고 나갑니다. 그러면 이 차이가 뭐냐 하면 이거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느끼셔야 돼요. 일 번과 이 번 차이. 일 번은 시끌시끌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기사, 뉴스 이거 어마어마하게 하루에 수백 개씩 나와요. 여기 관련된 거. 초전도체 관련된 거 맞다 아니다 엄청 나왔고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맥신 관련된 것도 기사가 엄청나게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번 쪽은 이거는 여기는 여러분들 시끌시끌 하는 거예요. 뉴스 엄청나게 많고 개인들이 뭐 맞다 아니다 뭐 자기가 맞다 맞다 계속 그래요. 여기 일 번은 그렇고 이 번은 어, 시세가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는 조용하게 강합니다. 조용히 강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 딱 보세요. 우리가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나눴을 때 여러분들 뭘로 매매하실래요? 일 번 쪽이 좋으세요? 이 번 쪽이 좋으세요? 다 각각의 장단점은 물론 있지만 어, 화끈한 거 좋아한다. 어, 화끈화끈한 거 좋아한다. 뭐 아니면 도지 뭐 주식 뭐 있어 이렇게 <laughs> 매매하시는 분들 어, 일 번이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아, 아무래도 리스크 관리도 좀 필요하고 그죠? 어, 심리적인 안정, 마음 편하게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나 이 번입니다 이럴 수 있는 분들도 제가 볼 때 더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는데, 자, 여러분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조용히 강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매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광물이 음, 지수가 안 좋지만 그래도 조용하게 시세를 내고 있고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보시면 광물을 제가 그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그럼 광물이 한 종목만 가면 그렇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자, 에스티엑스 있죠? 요거 우리가 한번 보, 보고 가자고요. 에스티엑스가 엄청나게 오르죠? 엄청나게 오릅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을, 아, 오르는 이유, 그죠? 에스티엑스가 왜 이렇게 최근에 시세가 많이 나나? 여러분들 아시는 분이 많지 않으셨을걸요, 아마? 어, 에스티엑스가 이렇게나 많이 갔어? 이번 달 팔십 퍼센트 넘게 가고 있는데, 그죠? 최근 삼 개월 연속 양봉 나오면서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러면 불과 한 삼, 사 개월 전만 해도 여러분들 칠, 팔천 원짜리였어요. 이거 이만 사천 원 지금 가고 있고. 근데 이거 가는 이유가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고 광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광물. 오늘 장중에 거의 보니까 뭐 상한가 근처도 가고 뭐 시세 말도 못합니다. 지금 엄청 좋은데, 광물에 대한 부분들을 기, 기존에도 계속적으로 뭐 인도네시아도 그렇고요. 해외에서 꾸준히 열심히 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인정이 받는 거죠. 인정을. 그래서 광물 때문에 광물 기대감으로 에스티엑스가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여러분들 오르는 폭에 비하면 생각보다 얘 어때요? 여러분 조용하죠? 시끌시끌하지 않다, 않잖아요. 초전도체, 맥신 이런 애들 비해서. 그래서 광물이 조용한 강자의 모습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고, 어, 광물을 관련된 종목들이 꽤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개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를 하라고 하시면 좀 어렵죠. 당연히 어려우신 거고, 에스티엑스도 여러분들 중간에 보시면 제가 두세 달 정도 전쯤 저 시세 초입에 있을 때부터 제가 소개 여러 번 해드린 종목이에요. 광물에 대한 부분들, 그죠? 개인적으로 좀 뿌듯하긴 한데, 자, 에스티엑스에 대한 부분들은 그렇고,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부분들의 핵심은 이런 광물입니다. 광물. 광물 잘 보시자는 거지. 그죠? 그 중에 지금 제이스코홀딩스 제가 오늘 분석을 해드릴 건데, 자, 광물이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된 사업 중에, 이차전지 사업 산업이죠. 이차전지 산업 중에 차지하는 포지션 중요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광물 정말 중요한데, 아, 지금, 어, 에스티엑스가 시세가 가장 강합니다. 제가 볼 때는 최근에는 가장, 가장 강하고, 이번 달만 해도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폭등 나가고 있는 거 보여드렸죠. 그러면, 어, 광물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서 호재거리가 한두 개만 더 추가가 된다 그러면, 어, 전반적으로 시세가 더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자, 제이스코홀딩스는 그러면 무슨 광물 중에 뭐냐, 우리가 좀 쉽게 쉽게 알아야 되니까 그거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얘는 여러분들, 어, 필리핀에서 니켈 사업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니켈. 그래서 필리핀에서 니켈 관련된 사업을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렵게 볼 거 없고, 어, 니켈이 여러분들 뭡니까? 이거 광물이죠. 이차전지 쪽 광물 아닙니까? 그러면 요 광물 기대감으로 해서 지금 팔월, 구월 달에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깔끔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여러분들 그리고 보시면 제이스코홀딩스가 지금 보시는 게 여러분들 월봉 차트입니다. 요 캔들 하나가 한 달짜리, 어, 데이터인데, 나름 그래도 끼는 있는 종목이에요. 우리가 여, 저기 앞에 가서 보면요, 여러분들 뭐 한 달에 육십 퍼센트짜리, 요거 팔십 퍼센트짜리 상승 보이시죠? 여기도 여러분들 보시면 요거 백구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한 달에. 그러면은 보시면 한 달에 뭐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뭐 백구십 퍼센트, 그죠? 그리고 최근에 보면 요거 백 퍼센트짜리입니다. 사월 달에. 어, 그러니까 나름 움직이기 시작하면 힘있게 움직이는 부분들이 최근 몇 년 동안 계속적으로 있었습니다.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뭐 백구십 퍼센트 이런 거 한 달 만에 움직인 부분들이 있고, 자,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놓고 보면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제이스코 홀딩스가 필리핀 니켈 쪽 관련된 이슈가 나온 게 언, 언제쯤이냐면, 제가 여기다 좀 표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기 쉽게. 음, 작년 말 있죠, 여러분들. 여기가 작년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거 기준으로 해서요, 여기가 이제 올해 데이터예요. 요쪽이 이제 올해 데이터고 요거는 이제 작년 데이터인데, 요 시점이면 여러분들 작년 말이에요. 작년 연말에 이때 여러분들 그 필리핀 관련된 쪽 니켈 요런 부분들이 조금씩 소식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바닥에서 끼를 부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런 와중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에스티엑스가 이번 달만 하더라도 무려 팔십 퍼센트 폭등을 가고 있고, 장중에 막 상한가 찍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다 보니까 광물 관련된 부분들이 주목을 조금씩 더 받는다고 봐요. 우리나라 주식 시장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팔월, 구월이 광물이 중요한 거라고 보는 거죠. 근데 광물은 여러분들 보시면 저는 아직 고점이라고 보지 않는 거는 뭐냐면, 아, 개인들이 아직까지 그렇게 너도나도 광물이 최고다라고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광물에 환호하지는 아직 않는 것 같아요. 왜? 조용히 움직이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 제이스코홀딩스 지금 팔월, 구월에 잘 보셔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조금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어, 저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움직일 때 보면 이게 여러분들 백구십 퍼센트짜리였고 요거 백 퍼센트짜리 파동이에요. 이거 한 달만 해도 이렇게까지 움직이는 탄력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회를 보는 거고, 다만 여러분들 하나 참고하시고 미리 감안하시게 뭐냐 하면 변동성은 좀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급등 급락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쭉 올랐다 빠졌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 미리미리 전략을 좀 세워서 여러분들 지금 장 어려울 때, 어, 남들 잘 모르는 종목들, 그죠? 그리고 재료가 있고 지금 지수 대비 업종 대비 좀 기회가 있는 종목들, 기대치 있는 종목들로 압축을 한다 그러면 제이스코 충분히 팔월, 구월 달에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어, 당황하지 않고 우리가 전략을 잡는다 그러면, 어, 기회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요거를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어, 요렇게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하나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으로 제이스코홀딩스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이스코홀딩스의 목표가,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전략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는 상승할 수 있는 기간, 추매 방법, 비중 조절 방법 이런 부분들 총 망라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 초보자분들도 요거 하나만 받아가셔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쉽게 전략 잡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간혹가다 이거 영상 통해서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 좋은 정보와 주요 정보는 여러분들 우리끼리만 알아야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 꼭 양해를 해주시고, 아, 그만큼 제가 철저하게 외부 유출 금지하겠습니다. 요건 왜 그러냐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합심해서 우리끼리만 수익 많이 내보자 이런 관점 아니겠습니까? 그쵸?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이 혜택 하루빨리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 쪽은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